기독교인이 아니어도 상담에 관심이 있으면 들어봄직한 최의헌의 성경 말씀 나눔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4월 21일 부활절 제4주 주일을 위한 말씀 나눔으로 성경 요한일서 3장 17절부터 22절 말씀을 가지고 투명한 삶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뒤에서부터 앞부분으로 내용을 설명해 나가려고 합니다. 마지막 21절부터 22절에 보면 사랑하는 자들아, 만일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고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서 받나니. 우리가 모든 일을 할 때 준비 시작 이렇게 하는 것처럼 영화 촬영할 때도 레디 액션 하잖아요. 모든 것은 준비가 필요하죠. 그 준비에서 모든 힘을 응축시킵니다. 그리고 결정적인 순간에 실행을 하죠. 실행의 성공의 여부는 준비의 정확도와 충실도에 따라 결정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습니다. 방금 읽은 말씀에서 실행은 기도의 응답입니다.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서 받나니. 근데 그 구하는 바를 받기 위한 준비가 무엇이냐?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을 때, 그것이 준비입니다. 다른 성경 번역으로 하면 우리가 가책을 받지 않으면, 스스로 정죄하지 않는다면, 자기 스스로를 들여다보고 거기에 거짓이 없고 잘못이 없다면, 그렇게 투명한 상태, 어디 하나 흠잡을 데가 없는 그 상태가 된다면, 그때는 그에 바라는 것이 기도의 태도이든 단순한 염원이든 그것이 성취될 가능성이 높을 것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로 하여금 도전을 갖게 합니다. 내가 얼마나 나의 마음을 정결하게 깨끗하게 해서 누가 들여다보아도 흠잡을 것이 없도록 할 수 있을까? 그렇게 한다면 내가 바라는 것들, 많은 것들이 성취될 것이다. 그런데 이런 생각을 하면 할수록 좀 더 마음속에 드는 것은 불가능할 것이다 라는 부정적인 감정이죠. 다행히도 오늘 본문의 바로 앞절에 책망할 것이 있는 상태, 스스로를 정죄하거나 가책을 받는 상태에 대해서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할지라도 괜찮다라는 내용이 다행히 있어요. 20절에 읽어보면 우리 마음이 혹 우리를 책망할 일이 있어도 우리는 그 앞절에 있는 진리에 속할 줄을 알고 우리의 마음을 굳세게 하는, 확신에 차게 하는 것들이 가능해진다는 겁니다.
그럼 뭐 책망을 할 게 있든 없든 아무 상관이 없는 꼴이 되는 게 아니냐. 어쨌든 현실적으로는 앞서서 본 대로 우리 스스로를 책망할 것이 없을 정도로 깔끔하게 깨끗하게 유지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한 일이고, 투명하게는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투명할수록 우리 안에 있는 다양한 모순들, 죄와 욕심들, 거짓들이 만천하에 드러나는 꼴이 됩니다. 그래도 상관이 없다라는 이 본문을 어떻게 우리가 받아들여야 할까? 이 점이 오늘 제일 주목해야 할 부분이겠습니다. 상담할 때도 처음에 방어적으로 자신을 가리다가 여러 기회를 통하여서 서서히 우리의 마음의 문을 열기 시작하잖아요. 그리고 솔직한 것들을 고백합니다. 고해라는 표현도 쓰고. 근데 이 고백과 고해의 상태는 굉장히 유약하고 위험한 상태가 될 수 있습니다. 마치 갑각류가 단단한 껍데기를 탈피 현상을 통해서 벗어내는 것과 비슷하죠. 그때가 가장 취약하지 않겠어요? 그런데 이 갑각류가 그러한 탈피 현상의 기회를 갖지 못한다면 또한 성장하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이 유약한 상태를 잘 과정적으로 지나가면 오히려 더 성장하고 단단해질 수 있을 것이다라는 생각은 당연히 해볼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보면 우리가 우리를 투명하게 하고 더럽거나 모순되거나 갈등 어린 어떤 상황이 드러난다고 해도 그것을 수용하는 태도가 중요하지 않을까 싶어요. 긍정심리학에서는 우리가 잘났다, 우리가 능력이 있다 이렇게 강조하는 게 아니라 우리의 모습을 긍정, 수용이라고 번역할 수도 있는데 받아들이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이죠. 비록 부족함이 있어도 죄나 허점이 있다고 해도 있는 그대로 긍정적으로 수용하는 태도, 이것이 우리에게 꽤 중요한 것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을 가장 잘 표현한 것 중에 하나가 윤동주의 서시가 아닌가 싶어요. 첫 번째 문단 먼저 읽어드리겠습니다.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럼이 없기를, 잎새에 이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다. 여기서 한 점 부끄럼이 없기를 바란다는 부분은 앞서 제가 21절에 우리가 스스로를 책망할 것이 없는 어떤 상태에 대한 기대나 염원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 막상 그렇게 노력을 하다 보면 잎새에 이는 바람에도 괴로워할 정도로 너무 여리고 감성적이 될 수밖에 없는 부분을 직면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래도 괜찮다. 왜? 17절과 18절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의미가 있을 수 있는 것은 바로 사랑의 실천입니다. 읽어드릴게요. 누가 이 세상의 재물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을 닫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찌 그 속에 거하겠느냐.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사랑의 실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나는 누구를 사랑합니다. 세상을 사랑합니다. 그 말이 진정한 의미가 있으려면 실천이 나와야죠. 행함과 진실함이 나와야 되거든요. 그 행함과 진실함의 한 예로 지금 말씀에서 보여주는 것은 내가 무언가 재물을 가지고 있는데 내 바로 앞에 있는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그를 도와줄 마음을 갖지 못한다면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하는 사람의 태도가 아니라는 거잖아요. 여기서 우리가 재물이라는 이 부분을 우리가 갖고 있는 우리의 역량이라고 생각해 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는 다 각자에게 맞추어서 가질 수 있는 다른 사람들에게 베풀 수 있는 능력들이 있죠. 그런데 그것을 갖고 있으면서도 내가 그것을 주어서 도움이 될 법한 사람들을 마주하고도 그것을 제공하지 못한다면 그것은 말뿐인 사랑이지 진실함과 행함에 의한 사랑은 아니라는 것이잖아요. 결국 우리가 말하는 진실한 사랑이라는 것은 내가 가지고 있는 부분을 제공받을 수 있는 사람한테 제공하는 그것으로 충분한 일입니다. 이 부분을 앞서서 읽은 윤동주의 시에서 발견한다면 그 다음 두 번째 문단에서 찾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두 번째 문단 제가 읽어드릴게요. 별을 노래하는 마음으로 모든 죽어가는 것을 사랑해야지. 그리고 나에게 주어진 길을 걸어가야겠다. 윤동주 시인은 모든 죽어가는 것, 그러니까 모든 생명체죠. 생명체를 사랑하려는 그의 시인의 성정을 그의 역량으로 볼 수 있는데 그것을 충분히 발휘해야겠다는 거죠. 나에게 주어진 길을 걸어가야겠다. 그러면서 마지막 구절이 오늘 밤에도 별이 바람에 스치운다 이렇게 나와요. 오늘 이 말씀 나눔을 위해서 읽으면서 볼 때는 앞서서 있는 두 문단의 주요 단어로 별과 바람이 떠오르더라고요. 첫 번째 문단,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이 없기를 잎새에 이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다. 여기 바람이라는 단어가 나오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 문단, 별을 노래하는 마음으로 모든 죽어가는 것을 사랑해야지. 그리고 나에게 주어진 길을 걸어가야겠다. 여기서는 별이라는 단어가 나오죠. 오늘 밤에도 별이 바람에 스치운다라는 표현으로 두 가지가 함께 연결되고 그것은 매일매일 반복되는 부분이라는 것을 시인이 노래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읽은 요한일서 3장 17절부터 22절을 고스란히 그 의미를 담아서 시로 고백한 것이 아닌가 싶어요.
말씀을 다시 생각해 보면 먼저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냉철하게 투명하게 드러낼 용기가 필요하겠습니다. 아무 흠도 없이 드러나면 참 좋겠지만, 한 점 부끄러움이 없으면 참 좋겠지만 그러긴 불가능하겠죠. 하지만 우리의 여러 부분을 가감없이 솔직하게 드러내는 그러한 태도, 시인이 괴로워하는 그런 마음과 같은 상태가 될 것입니다. 그 상태가 유약해 보여도 이 과정을 통해 더욱더 성숙하고 단단해질 것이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실천에 있다는 것이죠. 시인은 별을 노래하려고 했는데 우리도 또한 우리 자신의 나름대로의 역량을 가지고 그 역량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그 역량을 발휘할 대상이 우리의 주변에 있죠. 그들에게 우리의 것들을 나누어 줄 수 있습니다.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가 손해를 보거나 오늘 성경의 더 앞부분에 보면 죽음에 이르기까지 희생이 될 수 있는데 그 희생 안에서도 사랑은 의미를 담는다는 것이겠죠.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하잖아요. 아무리 간접적인 경험을 많이 해봤자 직접적인 체험적인 것을 능가할 수 없다는 표현일 수도 있겠죠. 오늘 우리가 우리 자신을 정말로 투명하고 아름답게 보이도록 노력하는 그 많은 수많은 과정보다 훨씬 더 의미 있고 폭발적인 것은 우리의 앞에 있는 무언가 필요를 하는 사람한테 우리가 갖고 있는 것을 제공하는 그 실천, 그것이 가장 강력한 내 안에 책망할 것이 있든 없든 아무 상관없이 우리를 진리 안에 머물게 하고 우리를 확신으로 가득 차게 만들 수 있는 것은 바로 이 실천에 있다는 점을 명심해 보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충분히 잘 들여다보고 있는 그대로 투명하게 노출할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부단히 노력하여 우리를 있는 그대로 드러낼 수 있도록 우리에게 힘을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의 모습이 어떠하든 우리가 사랑의 실천을 통하여 진심으로 진리에 거하고 확신에 찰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